약한 귀신이라 할지라도 꽤 많은 피해를 줄 수 있죠. 안녕하세요. 이제 여름이고 하니 약간의 납량 특집으로 어, 귀신에 대한 큐 앤 에이를 해볼까 해요. 당연히 있죠. 귀신이니까 통과하죠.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차원은 물질계잖아요. 귀신이 속해 있는 차원은 저급한 아스트랄계예요. 이 낮은 차원의 아스트랄계는 우리의 물질계와 겹쳐 있기 때문에 어, 통과할 수 있습니다. 귀신의 냄새 있습니다. 죽을 당시의 냄새를 간직하고 있기도 하고, 귀향이라고 해서 귀신 그 특유의 구취가 있어요. 이거는 너무 강한 경우에는 그 영적인 능력이 없는 일반인들도 맡을 수 있습니다. 귀신도 얘기하죠. 외국 귀신은 생전에 사용했던 언어, 그러니까 외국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필터를 거쳐가지고 들리는 경우에는 외국어로 들릴 수도 있고 한국말로 번역돼서 영매에게 들릴 수도 있어요. 어, 아무래도 음, 음기가 강한 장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귀신마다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뭐 놀이공원을 좋아하거나 클럽을 좋아하는 귀신도 있을 수 있고 사람들이 많은 공간을 좋아하는 귀신도 있을 수 있어요. 어, 개인적으로는 처녀 귀신, 그리고 무당 귀신, 혹세무민했던 올바르지 못한 무당이 죽어서 되는 귀신이 무당 귀신이에요. 이렇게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어, 그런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어, 죽은 장소에 머무는 귀신은 소위 말하는 지박령이겠죠. 어, 귀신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아스트랄계는 우리가 살고 있는 물질계보다 굉장히 광활하기 때문에 귀신들로 인해서 자리가 협소해질 일은 없어요. 어, 강력한 귀신이라면 굉장히 큰 피해를 줄 것이고, 그렇지 못한 잡귀신들은 아주 큰 피해를 주기는 힘들어요. 그런데 그 사람의 사주나 기가 허해졌을 때는 약한 귀신이라 할지라도 꽤 많은 피해를 줄 수 있죠. 모여들어요. 뒤에도 있잖아요.
수행을 많이 해서 약간의 영적인 능력이 있는 귀신들은 둔갑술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애동 제자분들, 신을 받은 지 얼마 안 되는 무당들은 귀신이 신령님으로 둔갑한 거를 신으로 착각해서 잘못 받는 경우도 많아요. 당연히 느낄 수 있죠. 어, 귀신은 음기잖아요. 음기와 반대되는 양의 기운, 그러니까 신령님들의 기운을 무서워합니다. 그대로 느낍니다. 귀신들도 해탈을 해서 이제 천상계로 올라가면 그런 욕구들을 약간씩 벗게 되는데요. 귀신은 말 그대로 한이 많기 때문에 남아있는 애들이잖아요. 뭐 색욕이라던가 식욕이라던가 다 그대로 간직을 해요. 그래서 그게 강한 경우에는 뭐 걸신이라던가 뭐 색정기라고 부르기도 해요. 사람이다가 죽었으면 사람 모양이죠. 네, 귀신입니다. 뭐 수행을 많이 했던 분들은 조금 더 신적인 존재로서 어, 해탈을 하기도 하죠. 어, 귀신에 대한 큐 앤 에이 어떠셨나요? 어, 항상 우리 근처에 아주 근접하게 이 영상을 보는 당신의 옆에도 있을 수 있는 존재인데 정작 눈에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잘 모르고 지나치는 부분이 많아요. 이 귀신에 대해서도 이번 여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알아간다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그렇지만 귀신을 부르는 행위는 절대로 혼자 하시면 안 됩니다.